플라톤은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영혼의 불멸을 강조해야만 했을까요? 단순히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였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플라톤은 단순히 사후세계를 설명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그는 인류의 사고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꾸려는 거대한 혁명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지적인 쿠데타에 가까웠죠. 이 책은 플라톤 이전의 그리스 사회가 구술 문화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지금처럼 모두가 글을 읽고 쓰는 사회가 아니었어요. 모든 지식, 역사, 법, 가치관이 호메로스의 서사시 같은 장대한 이야기를 통해 입에서 입으로 전달됐습니다.
그럼 교육도 당연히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그 서사시를 듣고 외우는 방식이었겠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아주 독특했어요. 그냥 듣고 외우는 게 아니라 시를 낭송하는 사람과 듣는 청중이 주인공과 완전히 감정적으로 일체화되는 경험을 하는 겁니다. 플라톤은 이걸 미메시스라고 불렀죠. 사람들은 아킬레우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스스로 아킬레우스가 되어 그의 분노와 슬픔을 똑같이 느꼈어요. 지식과 감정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의 거대한 체험으로 전달된 거죠.
잠깐만요. 그럼 플라톤 이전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나라는 개념 자체가 희미했다는 말씀이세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주인공이랑 나를 동일시했다니, 그건 정말 완전히 다른 세상을 상상하게 되네요.
플라톤이 문제 삼은 게 바로 그 지점이었어요. 그런 감정적이고 서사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세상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보편적인 원리를 탐구할 수 없다고 본 거죠. 아킬레우스의 분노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한 발 떨어져서 분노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를 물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려면 먼저 생각하는 주체를 이야기 속에서 끄집어내야 했겠군요.
정확해요. 나는 아킬레우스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아킬레우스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야기와 분리된 독립적인 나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영혼, 프시케, 즉 오늘날 우리가 자아라고 부르는 개념이 탄생한 배경입니다.
와, 이게 요즘 말하는 메타인지랑 비슷한 거네요.